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한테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. 하지 마라. 돌아가라. 알게 된 지 2달 정도 된 남사친이 있습니다. 집이 가까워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밥만 먹고 헤어지는 정도로 만나고 있고, 그 친구가 자취를 해서 같이 가서 배달 음식을 먹기도 해요. 같이 있는 동안 스킨십은 전혀 없고요. 저는 딱 이 정도 관계가 좋아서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아무 이유 없이 여자한테 돈을 쓰는 남자는 없다. 만나면 거의 남자 쪽에서 계산함. 만날 생각 없으면 끊어내라고 하는데 정말 이유 없이 돈과 시간을 쓴 남자는 없나요? 끊어내기엔 친구를 잃는 것 같아 너무 아쉽습니다. 당신은 공짜로 먹는 탕수육이 좋은 거겠지. 당신은 월세를 내지 않는 자취방에서 공짜로 먹는 치맥이 좋은 거겠지. 친구는 무슨 친구? 돈을 남자가 다 냈는데 무슨 친구야? 아, 좋지. 남자애가 방도 제공해주고 치킨도 사주고 맥주도 사주는데 좋지. 친구는 무슨 친구예요? 입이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지. 친구였던 적 없어요. 사연자님 그러지 마. 아, 우리 뭐 선수들끼리 왜 그래요? 알잖아요. 어? 알잖아. 그 친구가 사연자님 좋아하는 거 알잖아. 알고 있잖아. 알고 있으면서 잔인해. 사람이 잔인한 면이 있어 정말. 그잖아요. 뭐 왜 이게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요? 편하니까. 그 남자의 마음을 왜 몰라요? 지나가는 초등학생도 알아요. 초등학생도 사탕을 핥으면서 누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우리 뭐 이렇게 속이지 맙시다. 진짜. 전혀 또 친구도 아니고, 아, 전혀 그런 티는 안 내서 저도 편했어요. 돈을 다 내줬잖아요. 돈보다 확실한 티가 어디 있습니까? 돈, 시간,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에게 투자하는 거, 돈, 시간, 이것보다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? 근데 그거 뭔지 알아요? 사연자님이 왜 그거를 티를 안 냈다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? 티가 안 나야 되니까. 이렇게 하고 치킨 드셔야 되니까. 나 계속 얘네 자취방 놀러 와가지고 계속 치킨 먹고 싶거든요. 이러고 치킨 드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몰라야 되니까. 티가 안 나야 되니까. 그냥 안 보는 거죠. 일부러 안 보는 거지. 영원히 안 보니 그냥 계속 계속 이렇게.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이 솔직한 면도 있다고 생각해. 앞에 부분은 좀 또 아니지만은 그래, 그 메리트는 좋지. 하지만 내가 물어보고 싶어. 잔인하잖아. 그 남자는 그냥 사연자님을 좋아하는 그 마음밖에 잘못한 게 없는데 사귈 듯 말 듯 자취방에 놀러 와가지고 같이 밥 먹고 돈은 한 푼도 안 내고 잔인하잖아. 어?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느껴진다면은 그 사람에게 그러지 맙시다. 정확한 정리를 해줘야죠. 좋아요. 이번 주까지만 베껴 먹고 아쉽잖아. 아깝잖아. 사실 배고파 라고만 카톡을 보내도 내 방에서 치킨 먹을래? 라고 말해주는 또 이런 쿠폰이 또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우리 이번 주까지만 베껴 먹고 다음 주엔 얘기합시다. 어때요? 나도 뭐 이 정도면 뭐 양보 많이 했어요. 나도 이 정도면 양보한 거잖아. 그죠? 이번 주까지만 베껴 먹자고. 나 같아도 그 쿠폰을 당장 찢으라고 하면은 나 같아도 좀 아까울 것 같아. 아, 솔직히. <laughs> 아, 솔직히. 알겠어, 알겠어. 뭐 다 알겠는데 나 같아도 좀, 아, 이거 조금 아까울 것 같아요. 솔직히.
아, 아깝잖아. 아, 9월은 먹읍시다. 야, 이 사람들, 야, 이 사람들 진짜, 야, 무시무시한 사람들이네. 지금 오늘 18일인데 9월 말까지 베껴 먹자고요? 야, 진짜 벌 받아요. 네, 이제 불러도 안 나가보도록 해볼게요. 이번 주까지만 하고. 야, 오늘 18일인데 9월 말까지 베껴 먹재. 야, 진짜, 진짜. 이 탐관오리가 따로 없네, 진짜, 진짜. 어? 이번 주는 괜찮냐고요? 너무 갑작스럽잖아. 너무 갑작스러운 치킨 무료 쿠폰과의 이 작별이라고요. 나도 좀 당황스러워. 갑자기 이렇게 이별이라고 하면은, 어?